네, 중간에 영상을 한번 끊었는데요. 예제 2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Solve 기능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예제로 Antoine equation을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Antoine equation은 이렇게 상용 로그 P는 A-T 플러스 C분의 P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상수와 두 개의 변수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P를 알면 T를 알고 T를 알면 P를 알 수 있는 그런 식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작은 새끼 문제를 보시면은 25도일 때 P의 증기압은 몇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증기압은 몇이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잠깐, 네. 저는 미리 식을 이렇게 입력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상수를 입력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주어진 온도가 25도였었죠. 그래서 25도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상수도 마찬가지로 잘 입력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물론 이 기본적으로 주어진 이 식을 전부 다 이렇게 10의 지수로 취해서 로그 10을 바꿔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가지고 있는 이상 꼭 그렇게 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있기도 가끔은 합니다만 지금 같은 경우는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5도를 입력해 주었고 Shift를 누르고 Calculation을 누르면은 Solve 기능이 활성화되어서 이렇게 변수에 대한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지금 변수가 y밖에 없기 때문에 위아래로 해봐도 y밖에 잡히지 않고요. 여기다가 적당한 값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엔 아무렇게나 값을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얘가 자동으로 찾아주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23.6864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었죠. 이게 바로 P를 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적어볼까요? 네, 이 수치가 별로 와닿지 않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만 계속 이어서 두 번째 새끼 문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기압이 760일 때 온도는 몇일까요?
네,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압력에다가 760이라는 값을 입력을 해주고 쭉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25 대신에 x라는 변수, 내가 찾아야 되는 문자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Solve로 들어가시고 아무렇게나 값을 넣어주신 다음에 는을 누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99.9968 점점점 이렇게 되는데 단순히 유효 숫자 계산을 하면은 100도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실제로 물은 100도씨 1기압에서 끓고 있죠. 그거에 이렇게 근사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는 100도라고 저는 적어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시면서 생각하실 수 있는 거는 굳이 내가 모든 식을 어떤 특정한 P에 대한 식 혹은 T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계산기의 Solve 기능을 이용하면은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Solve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지금은 예제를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식이 여러 가지 식이 두 개이고 보시면은 하나는 x분의 4-3, 하나는 2x 플러스 4 이런 두 가지 함수가 나오게 되었는데 이 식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네, 지금 보시면은 둘 다 y, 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두 식을 같다고 둘 수 있는, 두 식을 같다고 두면은 만족하는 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좌변에는 이 위의 식, 우변에는 이 아래의 식을 넣어 봅시다. 네, 이렇게 넣게 되었죠. 그 다음에 다시 Solve를 누르시고 뭐 아무렇게나 값을 한번 넣어 볼까요? 뭐 0.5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한 건 아닌데 0.5라는 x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x는 이 식을 만족하는 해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정확히는 이에 대응되는 y값도 구해주는 게 좋겠죠. 하지만 이것에 지금 이 예제는 Solve 기능의 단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계산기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해석적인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식을 정리해서 풀듯이 찾게 되는 해, 그런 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치 해석 때 배우게 되는 수치적인 방법들을 이용해서 해를 구하게 됩니다.
아까는 0.5를 넣어봤지만 예를 들어서 100을 한번 넣어보게 될까요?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4라는 값이 나오게 되고 실제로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둘이 같은 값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한번 도식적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좌변에 있던 식은 말하자면 이런 <laughs> 너무 못 그리네요. 이런 식이고 우변에 있는 식은 말하자면 네. 이런 식에다가 이렇게 직선을 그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듯이 교점은 두 개가 나오게 되고 해는 두 개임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겠죠. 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Solve 기능은 한 번에 하나의 해밖에 보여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Solve 기능을 사용해서 해를 구한 다음에 과연 이 값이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서 올바른 값인가? 혹은 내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예를 들면은 뭐 온도를 구하는 거였는데 온도가 막 한 10도, 뭐 50도 이런 언저리에서 놀다가 갑자기 막 480, 뭐 5000도 이렇게 된다든지 아니면 막 켈빈인데 마이너스가 나온다든지 뭐 그런 여러분들이 한계 조건을 명확히 생각하면서 풀어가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조금 경험이 많이 필요한 것인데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equation 모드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이동을 해서 선택을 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Simul Equation 이런 게 있는데요. 지금은 1번 기능만 사용해 보겠습니다. 1번을 누르시면은 미지수의 개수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문제 나오는 미지수를 확인합니다. 그럼 x, y, z 3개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3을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연립방정식의 꼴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개수를 하나하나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마이너스를 빠뜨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다 하고 나서 는을 누르시면은 는은 계속 결과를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x는 마이너스 0.879, 뭐 88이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는을 누르거나 이렇게 위아래로 넘기면은 y는 0.269, 뭐 0.27이라고 볼 수 있겠군요. 다음 z는 0.2372, 뭐 0.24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equation mode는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선형인 연립 방정식이라는 것입니다. 아까처럼 이런 x분의 4가 나오는 비선형적, 즉 이것도 선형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정확히 말하자면 초월함수, 뭐 2의 x승이라든지 그런 게 나오게 되면은 좀 곤란할 수도, 방금 제가 선형 얘기한 거는 조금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일반적인 다항함수 꼴이 아닌 것들 같은 경우는 이 식을 활용하기가 힘듭니다.